예,
아니, 이제 당대표를 꿈꾸시는 분으로서 제가 정정하겠습니다.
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.
네.
저는 사실 비대위원장을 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이 패스트트랙 투쟁 관련한 우리 당의 법률 지원에 대해서 꼼꼼히 살펴본 적이 있거든요. 그런데 변호사비 지원이 너무 작고요. 그리고 그 변호사로 나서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오랜 재판이 계속됨에도 불구하고 사실상의 무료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그 서비스가 제대로 이루어지기가 어렵고 당사자들의 불안감을 다독이기가 어렵죠. 그리고 저는 놀랐던 점은 당이 이걸 우선순위에 둬서 민주당과 협상해서 서로 간에 이 문제를 정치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그 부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우선순위가 주어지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아니,
제가 당대표가 되면 그 부분을 우선순위를 가지고 추진하겠다는 약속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그 말씀 하시면 역대 김기현 대표나 이런 분들이 다 섭섭해 하실 거예요.
예, 제가 이따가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따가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다들 노력들은 하셨습니다.
예, 이따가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예.
그리고 또 원희룡 후보님께 마지막 토론이니까 한번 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네.
제가 다른 네거티브 하시는 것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듣고 말았는데요. 제가 한번 말씀하시는 것도 좀 경악했던 적이 하나가 있거든요. 제가 고의로 선거를 패배했다 이런 주장을 하셨더라고요. 저는 그건 저에 대한 모욕이기도 하지만 우리 같이 이 총선을 위해서 뛰었던 우리 당원들과 우리 후보자들에 대한 모욕이기도 한 것 같아요. 저는 그 점은 조금 말이 좀 과하셨으면 정정해 주시거나 사과해 주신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, 그 표현은 지나쳤습니다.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오해를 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 점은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당시 그 얘기를 제가 했던 것은 제가 그 말을 지어낸 건 아니고요. 실제 기사를 보다 보니까 야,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. 혹시 미필적으로라도 선거를 져도 괜찮다는 생각이 있었던 게 아니냐 해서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간 거고요. 저도 말씀하신 것처럼 나가고 보니까 아차 싶더라고요.
그러니까 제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
말 실수하는 입장은 제가 이해를 합니다.
우리는 어차피 예, 우리가 어차피 같이 갈 사람이니까 그거는 저는 예.
예. 제가 고집할 표현은 아닙니다, 전혀. 예.
저도 지난 총선에 대해서 제가 더 열심히 했어야 된다는 자책을 많이 합니다. 그렇지만 저도 저만큼 이기고 싶었던 사람도 없었을 겁니다. 제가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 드립니다만 그렇지만 죄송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.